지렸다. 없네. 일단 뒤로 갈게요. 애니비아가 분명히 벽을 칠 거기 때문에 초반에 뒤로 굴려가지고 벽 못 치게 할게요. 와드 받고 왔네. 일단 푸시했어요. 푸시는 했고 로밍 진짜 많이 가야겠다. 라인전 안 되거든요.
그 거미가 공기를 가르며 움직이면 강철이 번뜩이고 은신처는 거미줄로 단단히 쌓여있지.
이번 판 top만 갈게요.
8개 다리에는 발톱과 털이 잔뜩 나있고 그 위험한 그물로는 일부를
잡았다. 그렇지. 어차피 애니비아는
영원한 거!
라인전으로 못 이기기 때문에
신나는 일이 생길 것 같아.
그냥 유체화 쓰고 가겠습니다. 그 게임을 정상적으로 하면 안 돼요. 상대가 애니비아면. 네, 대포 먹었고.
우리가 왔다! 이런 너무 많이 던졌나?
오, 잠깐만. 리신까지는 안 되네. 까비. 좋아요. 왠진 모르겠지만 이기고 있어.
윌럼프, 이 얘기가 영화로 나왔대. 바로 서린의 추억.
집 갔다가 바로 top 가야지.
<laughs> 재밌지? 바로 영혼의 물결, 무도자의 시, 장로의 목소리.
이거 나르도 잘할만 하면 잡을 것 같은데.
오랫동안 잠겨있던 서리의 열쇠, 그 힘이 내 안에 깃들어 있어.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나름 잘 풀리고 있는데? 바위게 먹어주고.
도르르, 어디로 호루루. 우리 윌럼프는 호루룩 소리가 제일 좋았어요?
좋아요. 이거 라인 푸시 안 되죠? 애니비아? 빨리 집 갔다가 먹으러 가자.
잡을 수 있을까 애니비아? 마나 없어가지고 잘만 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쓰고 갑니다.
적을
그렇지. 아, 괜찮네?
전장의
약간 단식 누누처럼 하면 될 것 같아, 애니비아 만나면.
처치했습니다.
바로 top으로. 스카너 미드 먹으라고 하고 제가 갱을 대신 갈게요. 잡았죠?
발격으로
어, 에반데? 개에반데? 일단 대포라인은 먹으러 가야겠다. 대포라인은 다 먹고 대포라인 아닌 건 다 스카너 줄게요. 이 대포라인을 조금 먹어야지 레벨 차이가 좁혀질 것 같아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그렇지, bottom 잘한다. bottom 쪽으로 할까? 자꾸 내가 top을 가네?
윌럼프, 네 진짜 이름은 발음을 못하겠어. 너도 우리도 발음 못하잖아.
적을 당했습니다.
하나
윌럼프, 안 돼.
잡아주고 먹어주고 Q 써주고.
학살 중
좋아요.
보물을 찾으려면 크게 떠야 해.
이게 누누지.
해골이
막싸움은 진짜 누누가 최고거든.
소리가 들리고 영웅들이 한 목소리로 외쳤다네. 영광과 자유를 위하여.
갑니다.
영웅들은 전장에 뛰어들었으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헐. 아니 나 정화가 F네? 이거 정화 누르고 Q 썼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
더블 킬.
즐겨, 그냥 해. 그냥 해. 어차피 누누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얼른 가서 쿵! 턱! 해주자고.
어허, 이거지.
아군이
너무 그지같이 나오는데? 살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 이렇게 싸우냐?
학살 중입니다.
근데 이겼네?
모험은 위험해야 제맛이지.
신기하단 말이지.
제압되었습니다.
잡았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남들과 사람들이 다치는 거 별로야.
바로는 안 되려나?
그래서 영웅 이런 거 같이 저기 어딘가에 계셔. 목소리가 들리거든. 매일 밤 잠들기 직전에 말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렸다.
전장을
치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눈으로 싸우는 거야. 빨리 가서 일러스 상황이 안 좋은가 봐.
처진 제압되었습니다.
잡아주고.
마무리.
야, 이거 게임 좀 이상하긴 한데
이런 눈덩이를 너무 많이 던졌나?
이기긴 해, 자꾸 한타를. 바론 되려나?
좋아하는 노래하듯이. 영웅이 될 수 없다고.
잡았고. 죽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바론 먹어가지고 이득인데.
오, 잠시만, 좋은데요? 그렇지. 야, 뭔가 이긴다니깐? 이상한데? 좋아요. 바론까지 먹었고 용까지. 이상하네. 근데 이게 신기하게 챌린저 게임이야. 부캐도 아니고. 일단 바위게 챙기고 제가 한타 유도 한번 해볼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리신 원콤이죠? 리신 원콤이고 유체화 써서 나를 잡고 유체화 초기화 잡아주고 마무리. 이게 신기하게 게임이 이겼어.
파괴했습니다.
애니비아 나왔는데 정화유체화 들고 이겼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참 게임이.
소환사의 게임을 승리.